오늘은 아동기 교육에서 많이 강조하고 있는 구성주의 교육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구성주의 교육이란 무엇인가? 구성주의 교육은 피아제의 연구로부터 명명되었는데, 이는 아동이 물리적이고 사회적인 세계 안에서 자신이 경험한 것을 적극적으로 해석하며 그들 자신의 지식과 지능과 도덕성을 구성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구성주의 교육학자 데브러즈와 잔에 따르면 아동들의 지식 구성을 증진하는 최상의 방법은 다음과 같다고 했습니다. 첫째, 그들의 흥미에 개입하며, 두 번째, 모든 암중 모색과 실수를 포함하는 적극적 실험을 격려하고, 세 번째로 성인과 유아 그리고 유아들 간의 협동을 장려하라는 것입니다. 첫째, 협동하는 사회도덕적 분위기를 확립시키라는 것입니다. 구성주의 교육의 첫 번째 원리는 상호 신뢰가 지속적으로 실현되는 협동하는 사회, 도덕적 분위기의 창출입니다. 사회 도덕적 분위기라는 말의 의미는 전체적인 대인간 관계의 망입니다. 이러한 관계는 아동의 사회성, 도덕성, 지성, 인성, 그리고 정서 발달에 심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피아제는 성인 유아 관계의 두 가지 유형에 따른 두 가지 도덕성을 구분하여 논했습니다. 첫 번째 유형의 도덕성은 복종의 도덕성으로 피아제는 이를 타율적 도덕성이라고 불렀습니다. 타율적 도덕성을 지닌 사람은 강제적 힘을 행사하는 권위에 복종해서 타인에 의해 주어진 도덕적 규칙을 따르는 것입니다. 이는 외부적 규칙을 단순히 받아들이고 의문 없이 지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유형의 도덕성은 자율적 도덕성입니다. 자율적 도덕성을 지닌 사람은 자기 구성적, 자기 규제적인 원리를 가진 도덕적 법칙을 따르면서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인간에 대한 필연적 존중이라는 내재적 신념을 따르는 것입니다. 구성주의의 목적은 자율적 도덕성의 발달인데, 대부분적으로 그 까닭은 개인적 신념에서 비롯된 믿음 없이는 아동들이 도덕적 규칙을 따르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른들이 어떻게 아동들로 하여금 자율적 도덕성을 구성하도록 도울 수 있을까요? 성인은 아동의 상호작용에서 타율성은 종종 적합하고 때로는 불가피하기도 하지만은 강요는 아동의 행동의 외형을 사회화할 뿐이며 실제로는 타인의 규율에 의존하는 성향을 강화시킵니다.
순종을 강요하는 것. 지적으로 심하게 강요된 아동은 타인의 생각에 수동적인 자세와 질문 없이 무비판적인 태도로 반응하게 되고 사고하고자 하는 동기가 낮은 대신 앵무새 같은 단순 암기된 대답들로 만족하게 합니다. 요즘 초등학생이나 중학생이나 고등학생들을 보면 제대로 놀 줄을 모릅니다. 컴퓨터와 핸드폰을 사용해서 게임을 하든지 유튜브 검색을 하든지 실시간 검색을 통해 시사 정보, 연예계와 스포츠계 정보 파악을 하는 능력은 많이 있습니다만 대인관계에서 점점 기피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의사소통이 잘 되지 않고 공감 능력이 떨어져서 상대방에 대한 배려심이 부족하며 인내심과 기다림이 없고 모든 것이 자기 이기주로 변해버렸습니다. 놀이터에서 마음껏 뛰어놀 줄을 모릅니다. 옷 버려서 부모님께 혼날까봐, 뛰어놀다 다칠까봐 신체적 활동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만한 친구들이 많아졌습니다. 저희 학교에도 다이어트 바람이 불었습니다. 아침에는 줄넘기를 30분씩 하고 오후 체육 시간에는 승마 운동도 하고 잔디구장에서 축구도 하며 인라인 스케이트장에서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며 술래잡기도 하곤 합니다. 식사 시간에는 음식 조절을 하느라 음식량 조절도 하고 알칼리물을 2리터씩 음용하는 모습을 보면서 다이어트 목표를 갖고 열심히 절제도 하고 운동하는 모습을 보니 한편으로는 기특하기도 하고 대견하기도 합니다. 스스로의 생각을 하고 해결책을 찾아 실천하는 행동이야말로 미래를 향한 힘이라고 생각합니다.